네.
자, 할 얘기가 많으니까. 케이비에스가 어, 대통령실 인사에 대해서 비판적 기사를 또 내놨는데요. 단독으로 어, 또 다른 행정관이 외부 업체 겸직 사항이 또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음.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실 총무운영관리팀에 임용된 행정관 박모 씨가 외부업체 이사직을 겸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국가공무원법 위반이잖아요. 그런데 박 씨는 이사 등재 사실을 어제 알았다며 실수라고 해명했습니다. 근데 이 해명대로라면 대통령실에서 이 실수를 못 걸러낸 거잖아요.
아, 본인이 내가 사외 이사인지를 모르고 있었대.
아니 지가 몰라면 어떡해. <laughs>
그래서 신고를 못한 거야.
왜요? 십일억 원이 있는지 내 재산인지도 깜빡하고 신고를 안 하는 의원도 있는데요.
음,
아니 내가 사람인지 몰랐네 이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럼요. 어, 어, 씨. 나 멧돼지인 줄 알았어.
<laughs>
사람이었어? 이렇게 된 거잖아요.
어. <laughs>
아유 머리야. 아니 근데 도대체 이 사람이 뭐길래 이렇게 공무원법까지 어겨가면서 그리고 검증을 안 해가면서까지 이 사람을 대통령 행정관으로 넣었지?
했나? 심지어는 심지어는 어, 옛날 그 관저팀이라 그래가지고 예, 관저 운영과 내부 행사 담당하는 이른바 맹신이 측근인 거예요.
그러니까 관저팀이면 백 퍼센트지 그게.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과거가 의심을 받고 있는 거죠.
네.
네.
박씨인데
청주에서 정치 활동을 해왔다.
청주?
네.
뭐가 관련이 있을까 너무 궁금하네요.
원래는 가스 팔던 사람이었다. 충전소 하던 사람이었다.
음.
제가 보기에 돈을 많이 내지 않았을까.
아.
음.
어, 평사, 평상시부터 돈을 많이 대지 않았을까.
급수로 하는 거 그것처럼.
네. 네.
음.
아니 근데 <laughs>
결과적으로 얼마를 찔러줬냐에 따라 가지고 직이 바뀌는 거죠.
네.
어, 예전에 그, 어, 뭐, 조선시대에나 있었다고 하는 전통적인 매관 매직의 예?
아.
전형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어요.
어? 생각해보니까 맞네. 그 메가매직 할 때 사실 그 정승판서 집으로 다이렉트로 가면 안 되거든요.
그 첩집으로 가야죠.
그렇지, 첩집으로 가야 되죠.
네.
아니 진짜야, 첩집으로 가야 돼.
아 진짜요?
어. 그것도
어.
어.
애첩.
애첩?
첩이, 첩이 여러 명 있을 때 애첩.
아.
제일 막내 첩. 네. 음.
이게 뭐야?
무엇이 다른데, 난 이 사람이 예를 들면 삼성 직원이었다든지 행정관이었다든지 아니 뭐 호텔 매니저였다든지 뭐 관저 담당이로 하니까 가스 팔던 사람이라고 충전소 하던 사장이라고.
어. 네.
아, 이 사람이 무슨 가서 가서 사저 관리를 하냐고.
왜요? 대통령 저기실에 저 뭐야 바리톤도 있는데.
<laughs>
자장가 불러주나?
<laughs> 몰라 뭐.
잘 자라 우리 명씨 이런 건가?
바리톤부터 뭐 많네 아주 그냥 다채로워, 아주 다채로워.
어? 아니, 아니 사회 각 분야에 있는 뛰어난 인재들을 다 긁어 모았어. 승려, 승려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긁어 모은 거다. 이해한다고.
네.
왜요? 내세울 거라고는 우리 아빠 친구 강원도에서 정치인이야 하는 애를 비대위원장으로 세운 당도 있는데요.
아.
아무튼 이 사람이 왜 <laughs> 채용됐는지에 대한 의문을 좀 가져야 되는데 사실은 지들도 왜 채용된지 몰라요.
어, 그래요?
청와대에서도. 이 사람 특기가 뭔지 모르는 거야.
아,
어?
어.
가스통 때문에 가스관 보수라고?
음?
뭐라고?
<laughs> 아니야. 아니면 가스통 할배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그 가스통 할배들 충전소에서 채워갖고 왔냐.
그 가스, 그 <laughs>
그건 따로 해. 그 가스통은 그거 저기 프로판이나 딴 데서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게 말을 지어낼 만큼 뭐 없다는 거지.
큰일 나.
어떻게?
하다 하다 가스 충전소 사장이 부속실에 들어가는 거는 나 듣도 보도 못했고, 네.
네. 관저의 엘엔지를 뭐 어떻게 하나? 뭐라도 하나? 뭐.
관, 관저에서, 관저에서 가스, 가스 관련된 관리를 하나?
<laughs>
부엌에 있는 가스나 보일러 같은 거 점검하려고 가스회사 사장을 했다고?
아,
네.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인사입니다.
바리폰부터 시작해서
네. 근데 더욱 놀라운 건 권성동 그 사촌 업체에 관련한 또 제이티비씨야.
어휴, 어휴, 조만간 제이티비씨 압수수색
수상한 수의계약인 거예요.
백 퍼센트다.
들어가겠네요.
네.
예.
제이티비씨는. 네.
네, 자, 강릉시가 지난 이천이십 년에 주문진항의 방파제에 설치된 조명 장비를 일억 오천만 원을 들여서 설치를 했는데 이 업체는 권성동의 사촌 동생인 권 씨가 운영 중입니다. 당시 수의계약 조건을 어긴 사실이 드러나서 관련 공무원 일곱 명을 징계했고 이 업체는 개선 요청 사항 정도만 보냈는데 당시 징계위원회는 또 권성동의 친척이 포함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그 친척이 또 징계위원회도 안에 들어.
그렇죠.
징계위원회까지.
아니, 강원도에 있는 웬만한 취업자는 전부 다 권성동이 꽂아준 사람이잖아.
아, 이분이 진짜 강원도의 힘이었군요.
강원도의 힘이네. 카지노부터 시작해하고 공무원까지 안 꽂아준 데가 없네.
이야, 강원도의 힘이었어. 아,
대단하다 진짜.
강원도 취업은 권성동 이건가?
대단하다.
아, 그렇죠.
네, 아,
네.
아,
강원도 취업이라니요. 공무원 취업 전체가 다 권성동입니다.
어,
특히 강원도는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셨네요.
야, 이쯤 되면 다른 정치인들 분발하셔야겠어요.
야, 그 와중에 열일곱 명 정도 끼워 넣었다가 혼자서 실형받은 그, <laughs> 그 뭐누, 그, 그 의원 뭐냐?
아, 걔, 걔 누, 누구냐? 어.
똑같이, 똑같이 청탁을 했는데 권성동은 빠져나오고 혼자 유죄받은 걔, 어, 걔는 개,
그분 이름 뭐지?
염동열.
어, 염동열.
어, 염동열은 괘씸죄인 거야.
염동열.
어,
아니, 씨, 네가 내 밥그릇에다 낙하산을 꽂아? 어?
근데 이 사람이 수의 계약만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보면은 사백삼 열다섯 건이거든요.
음.
수의계약은.
싹쓸이네.
그러니까 그냥 준 거예요. 경쟁이 아니야. 경쟁을 한 게 여섯, 아, 서른, 서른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 사백 건 넘게는 수의계약. 바로 강릉시하고 다이렉트로.
이게 이종, 그러니까 강원도 대통령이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강원도는 따로 집권자가 있었네요.
음. 네.
예,
네.
어.
따로. 예, 대한민국, 예, 예, 대한민국이 아니었네요.
따로 왕국이 개설돼 있었네요.
예.
권성동의 왕국인가요?
그럼 거기 저기 그 문도지사는 뭐요? 바지 사장이었어?
아,
어?
아,
그랬네.
어, 실세는 따로 있었네요.
그랬네요. 그랬네요, 그랬네요.
참 여기 그 보고에 비하면 참 강릉은 밝은 도시예요. 네.
왜요?
아니 이천십오 년부터 조명으로만 팔십억을 쏟아부었으니까.
아하.
어? 뭐 방파제 뿐이겠어요?
밝은 도시다.
동네 구석구석 그 가로등부터 시작해가지고 강릉은 참 밝은 도시가 되었네요.
네.
권씨 일가 때문에.
그래서 그 친척이 하는 수의업체 계약을 어, 그 사람을 이제 징계해야 되는 징계위원도 권성동의 사촌이다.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권성동이 있고 권성동 사촌이 강릉시하고 수의계약을 맺고 그거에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면 그 징계위원이 또 사촌이야. 이거 참,
아니 권씨가 그렇게 숫자가 많어? <laughs> 대한민국 권씨 몇 명이나 되는데?
제가 봤을 때 그냥,
강원도가 권씨 집성촌이었어?
그냥 권 씨가 그 권성동 씨께서 본인의 일가 친척을 다 그쪽으로 모이시, 모으신 거 아닌지.
어.
내가 왕국을 하나 만들었어.
강릉으로.
<laughs> 일로 와!
어.
여기서는 우리가 왕족이야!
야, 진짜 대단하다.
이러면서.
권원도였구나.
예.
네.
어.
그래서 그 A 업체 사장이 그 제이티비씨하고 인터뷰했는데 선거에서 권성동 의원 도운 건 맞지만 사업과는 관계없다.
뭔 개소리야, 이씨.
<laughs> 특혜 받은 적도 없다.
야, 진짜 권성동 씨 최근에 별명 많이 생기셔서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어.
권모술수 권성동 브로커 권. 예.
어.
어느 게 마음에 드시나?
어.
예.
내가 보기에는 서경석 씨가 그렇게 화를 낸다고 하는 공무원 취업은 권성동.
네, 네. 어, 취업은 권성동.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할까요?
네. 예.
예.
제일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게 이 불법으로 해갖고 그 징계를 받았잖아요.
네.
징계를 받고 난 이후에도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에도 계속 수의계약을 받았다고 합니다.
계속 하는 거예요. 음.
칠십육 건을 받았다고 하니까.
공무원만 저기 제재를 받고.
그렇죠. 괜히 그거 관련해갖고 문제 삼은 공무원만 처벌을 받았고 업체는 아무 피해를 안 받고 계속해서 수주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진짜 권문세족 권씨, 권원도 이러다가 진짜 수도가 강, 수도 강릉으로 천도될 것 같다고.
어.
예. <laughs>
아, 끔찍한 상상입니다. 네,
네.
예.
통일수도 <laughs>
음.
강릉.
강릉 뭐 요렇게
아오.
예.
해갖고 <laughs> 앞으로 한반도의 중심이 강릉으로 가는 게 아닌가.
그러고 보니까 케이티엑스도 강릉으로 직행하는 것도
어.
음.
권성동이 해버렸잖아.
어, 이거 큰 그림 아니야, 진짜?
이거는 진짜
천도 하겠는데?
그 무정차 차에 그 권 씨하고 연관돼 있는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들이
네.
권씨만 타는 거 아니야 거기?
무지무지하게 타고 다닐 것 같아요. 네.
야.
대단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엽관제라는 발언이 나왔다고 하는데, 네. 그 강승규 그 시민사회 수석이, 난 이 사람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대통령실 채우는 엽관제라는 말을 했던데 엽관제가 뭔지 좀 알아봅시다.
희한합니다. 이것도. 네.
네, 엽관제는 선거에서 공을 세운 기여도와 충성도에 따라서 공직자를 임명하는 건데요.
아, 그 그냥 공신록이라고 그러지 쉽게.
<laughs>
음.
엽관제.
그러니까 대선 캠프에 참여해서 일을 한 데 대한 포상으로 일자리를 주는 거죠. 근데 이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이 엠비씨 라디오 인터뷰에서 대통령실 채용을 엽관제라면서 이 비공개 채용을 통해 대통령실 채용을 하는데 이런 부분 등이 공적 채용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이 이거를 듣고 한숨을 쉬었다 그래요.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다. 할 말이 없다.
그러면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 때는 더 했다라고 난리를 치니까 아, 최재성 전 수석이 예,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실도 한숨을 쉴 만한.
우린 그냥 비공개로 했지만 대통령이나 영부인이나 누구하고 연관된 사람 뽑은 적이 없어.
아니 그리고
뽑았으면 가만히 있었을 리가 있어, 얘네들이?
천만 원 주고 들어간 사람 있냐고 문재인 정부에서. 없잖아요. 누구 아빠 친구 뭐 이렇게 해가 들어간 사람 있냐고.
넌 진짜 순진하다.
없다고.
너는 그게 천만 원만 기록돼 있다고 천만 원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건 영수증 발행되는 돈이 그 정도였던 거고.
저쪽 집구석은 왜 다 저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아주 그냥.
근데,
똑같아요.
다 똑같이 생겼어.
음.
이제는 딱 얼굴만 보잖아?
어.
쟤는 정치 성향이 저쪽이야가 딱 보여.
응.
근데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잘못했습니다. 전부 자르고 어? 원상회복하겠습니다. 라든지 뭐 이러이러한 조치가 일어난 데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라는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대통령이 수석이 나와가지고 뻔뻔한, 원래 그런 거야. 원래 선거 끝나고 나서 고생한 사람들 다 원래 한 자리씩 주는 게 정상인 거지.
심지어 장제원은 그거 안 주면 역차별을 했어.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뭐 어? 인조반정했던 세력들이야. 니들이 한 명이야? 어?
네.
<laughs> 이거 말 그대로 나라를 뒤엎어 먹은 도적들이 스스로 스스로 자리를 나눠 가지는 걸 갖다가 당연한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그렇죠. 그래 놓고 뭐 문재인 정부 때 안 그랬냐? 그, 아니 그거랑 다르다니까.
설마 그, 그 가스 판매하다가 들어가는 행정관 때문에 지금 가스 가격이 막 오르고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그것 때문에 가스라이팅을 하는 건 아니겠지?
어?
어, 솔깃한데?
<laughs>
가스 전문가로 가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거야?
네.
네. 아무튼 아이고, 나라 꼴이 참 한심합니다.
나라가 엉망진창이야.